이번 시간에는요, 반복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복문이라는 거는 그 코드의 일부분을 여러분들이 원하는 만큼 계속해서 반복해서 수행하고 싶을 때 사용하는 게 반복문입니다. 자, 먼저 while문인데요. 자, while문은 조건식이 참일 경우에 반복하는 구문입니다. 여기 보시면 조건식이 있죠? 이 조건식이 참일 경우에 while문 내부의 코드 블럭 부분이 수행이 됩니다. 자, 한번 예제로 만들어서 보겠는데요. 자, 파일의 new에 pydev 프로젝트 클릭해 주시고요. 얘는 루프라고 하겠습니다. 자, 루프라고 하도록 하겠고요. 자, finish 누르겠습니다. 루프에서 마우스 우클릭 new에 자, pydev 모듈 클릭해 주시고요. 자, 얘는 com.test 그리고 파일의 이름은 루프라고 하겠습니다. 이렇게 만들도록 하겠고요. 자, finish 누르겠습니다. 자, OK 눌러주시고요. 자, 변수 하나를 선언하겠습니다. 자, 0이라고 넣어주도록 하겠고요. 자, while a1이 10보다 작을 때 동안 돌아라 라고 했습니다. a1에 지금 0 들어가 있으니까 이 조건식이 참이 되겠죠. 그래서 요 들여쓰기 한 이 코드 블럭 부분이 수행이 됩니다. 그래서 while a1은요 더하기 str a1 주시고 a1을 하나를 증가시키겠습니다. 그래서 이 조건식이 참일 동안에 이 부분이 수행이 됩니다. A1을 계속해서 일씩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언젠가는 그 10보다 같아지거나 10보다 같아지거나 커지는 시점이 오겠죠. 조건문이 거짓이게 되면 더 이상 수행되지 않고 반복문이 끝나게 됩니다. 실행해 보시면은 자, 파이썬 run 골라주시고요. 보시면 이렇게 10보다 작은 거니까 9까지 돌게 되는 거가 되겠죠. 자, 다음 보도록 할 텐데요. 자, 다음은 while else문입니다. While문의 else문을 사용하시게 되시면은요, 조건식이 거짓이 될 때 반복을 중단을 하죠. 중단하고 그냥 나가는 게 아니라 else 부분을 수행을 하고 나가게 됩니다. 자, 한번 해보시면은요. 자, 이렇게 구분해서 보기 위해서 이렇게 쭉 넣어줄게요. 자, while. 자, a1에다가 다시 0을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while a1이 10보다 작을 때까지. 자, print while a1 주시고요. a1은 a1 더하기 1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가 else를 넣어주시고요. 넣어주시고 else.
자, 이렇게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 조건식이 참일 동안에 이 부분을 반복해서 계속 수행을 하다가요, 거짓이 되면 이 부분을 수행을 하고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실행해 보시면은 이렇게 else 부분이 수행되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다음에는 for in 구문인데요. 주어진 리스트나 문자열의 길이만큼 반복하는 구문이 for in 구문입니다. 반복할 때 지정한 변수에 리스트나 문자 값을 하나씩 넣어줍니다. 자, 여기 in 다음에 리스트나 문자열이 나오는데요. 이 리스트가 관리하는 값 혹은 이 문자열이 있는 글자를 처음부터 하나씩 하나씩 끄집어내서 이 변수에 담아주게 됩니다. 그래서 그 부분이 반복해서 수행이 되는 게 바로 for in입니다. 자, 한번 해보면요. 자, 먼저 리스트를 하나를 만들겠습니다. 자, A2라고 하도록 하겠고요. 자, 10, 20, 30, 40, 50 이렇게 해주시고요. 자, for 여기다 변수 하나 선언해주세요. 자, 이 변수는 V2라고 하겠습니다. In A2 이렇게 넣어주시면 이 리스트가 관리하는 값을 하나씩 끄집어내서 여기다가 넣어주면서 반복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print v2는요, v2 이렇게 할까요? 자, 이거를 이렇게 하겠습니다. for 이렇게 해서 수행해 주시면은 여기는 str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래서 실행해 주시면은 이렇게 10, 20, 30, 40, 50이 출력이 되죠. 이 리스트 안에 5개의 데이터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for문이 총 5번이 반복이 됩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러한 리스트를 사용하는 게 아니라 만약에 안녕하세요 글자를 뭐 5번을 출력을 하겠다라고 할 경우에요. 반복문을 돌리시면 되시는데 다른 언어 같은 경우에는 for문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횟수만큼 반복할 수 있죠. 근데 이 파이썬의 for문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게 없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나는 5번을 반복을 하겠다고 하신다면 데이터가 5개 들어있는 배열을 만들어서 넣어주시면 되시는데요. 자, A3은요. A3은 자, range라는 함수를 이용하셔가지고 이렇게 넣어주시면은요. 5개짜리 리스트가 만들어지고요. 앞에서부터 0부터 채워지는 리스트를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5라고 넣기 때문에 0부터 4까지의 값을 가지고 있는 리스트를 만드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원하는 반복 횟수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for 자, v3 in a3 그래서 v3 그래서 실행해 주시면은 이렇게 출력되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만큼 횟수만큼 반복을 하겠다고 하신다면 이 range라는 함수를 이용을 해서 안에다 반복 횟수를 넣어주시면은요, 이 반복 횟수만큼의 데이터를 관리하는 리스트가 만들어지고 앞에서부터 0씩, 0부터 1씩 증가하는 값이 들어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횟수만큼 반복문을 운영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이번에는 문자열인데요. 자, 파이썬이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for v4 a4 print for v4 하도록 하겠고요. Str v4. 자, 이렇게 해주시고 실행해 주시면은 이렇게 한 글자씩 가지고 와서 반복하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다음에는 자, break와 continue입니다. Break는 while문이나 for문의 수행을 중지시키는 구문이고요. Continue문은 while문이나 for문 구문 중에서, 즉 이 안에 들어있는 구문 중에서 continue 이후의 구문을 수행하지 않고 다음 반복으로 넘어가는 게 continue가 되겠습니다. 자, 만들어 보면은요. 자, for문 가지고 할게요. 자, A5는 range 자, 5라고 하도록 하겠고요. 자, 0부터 4까지 들어가져 있겠죠. 그래서 for 자, VO, VO in A5 하겠습니다. Print for VO는요, 더하기 str VO. 자, 이렇게 해주시고 실행을 해주시면은 0, 1, 2, 3, 4 이렇게 출력이 되죠. 자, 근데 여기다가요, if VO가요 2보다 크게 되면 break 라고 하겠습니다. 즉 VO가 2보다 크게 되면은 break 해라. 즉 이 for문을 중단시켜라 라고 만든 겁니다. 그래서 실행해 주시면은 0, 1, 2까지만 출력이 되고요. 2보다 커지니까 더 이상 출력이 안 되죠. 브레이크문을 만나기 때문에 for문 수행이 중단이 되고 나가게 됩니다. 다음은 continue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For v6 in A5 해주시고요. 자, print for v6. 자, 이렇게 해주시고 실행해 주시면 0부터 4까지 쭉 출력이 되겠죠. 네, 제가 여기다가요, if v6 2 0 이렇게 하고 continue 하겠습니다.
자, V6을 2로 나눈 나머지가 0, 즉 짝수면은 continue 해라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조건을 만족을 하게 되면 이 continue 구문이 수행이 되겠죠. 그러면 브레이크 같은 경우에는 for문이 완전히 종료가 되는데요. for문 안에 코드가 더 있다고 하더라도 수행되지 않고 다음 반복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이 경우에는 짝수인 경우에는 출력되지가 않는 그런 코드가 되겠습니다. 실행해 주시면 1, 3만 출력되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반복문 살펴봤는데요. 반복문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만큼 혹은 원하는 조건이 만족할 경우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코드를 반복시키는 용도로 사용을 하게 됩니다. 반복문은 여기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